자, 호도법이라는 게 뭐냐면은 각도를 재는 방법이야.
네.
뭔가 재는 방법이 기준이 막 다른 게 있다고. 우리가 센치하고 인치가 기준이 달라가지고, 응?
네.
1인치가 대략 2. 몇 센치인가?
아니,
그래서 이게 수원이죠.
어.
저희는 인치를 안 쓴 지 좀 됐답니다.
어쨌든 인치하고 센치하고 재는 게 다르잖아, 그치?
네.
응? 그러니까 각도를 재는 방법도, 각의 크기를 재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다고.
네.
근데 새로운 각도를 재는 방법, 호도법을 배우는 거야.
네.
근데 사실 이게 더 편해. 근데 뭔가 재는 건 기준이 있단 말이야.
네.
1m를 이 정도 한다고 그 기준이 있다고.
네.
응? 1kg이 얼마인지 그 기준이 있다고. 그러니까 이 각도를 재는 기준을 잡아야 될 거 아니야. 그 기준을 어떻게 잡냐면은 반지름 하고 이 호의 길이가 같은 부채꼴이 있을 거 아니야?
네.
이 각을 기준으로 해. 그러니까 결국 이 반지름과 호의 길이가 같은 부채꼴을 그릴 땐 조그맣게 그리든 크게 그리든 이 각이 일정하단 말이야.
네.
왜? 다 닮음이니까.
네.
다 닮았다고.
네.
응? 그래서 이 각을 1 라디안이라고 한 거야.
각 자체를요? 네.
이 각이 1이야. 그냥 이 각을 1. 왜 우리가 이렇게 하면 넓이가 1 이렇게 정하듯이 이 각을 1로 정해버린 거야. 우리말로 읽으면 1호도. 영어로 하면 1 라디안. 느낌이 좀 다르지? 1호도 하면 왜 이렇게 촌스럽냐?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응?
라디안으로 하시죠.
1 라디안. 근데 라디안도 쓰기 귀찮아서 그냥 간단히 1이라고 얘기해. 그것도 생략. 오케이?
오케이.
자, 이게 왜 편하냐면, 쟤 자고 있냐?
눈이 감긴 것 같은데요.
최혜선, 만약에 얘가 2야. 근데 1 라디안이래. 그럼 이 호의 길이도 얼마가 되는 거야?
2.
같아야 된다고. 호의 길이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같을 때 이게 1 라디안이라고. 근데 이게 언제 압도적으로 편하냐면은 얘가 2 라디안이래.
음, 네.
반지름의 길이가 3이래.
네.
이때 호의 길이를 구하래.
6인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6이지. 왜 1이 두 개 들어갔으니까 3이 두 개 들어간 거야.
음,
그러니까 호의 길이가 6인 거지.
개꿀인데.
그러니까 얘랑 얘랑 어떻게 버리면 돼?
곱하면 돼요.
곱하면 호의 길이가 바로 나온다는 거야. 라디안의 각을 쓰면. 편하잖아. 편하니까 쓰는 거지. 불편하면 안 쓴단 말이야.
맛있다.
응? 저 새끼 자는데.
얘가 4래.
네.
얘가 1.5 라디안이래. 그럼 호의 길이는?
네. 6.
너무 좀 그런데? 호의 길이는 6이 된다. 그러니까 얘랑 얘랑 어떻게 버리면 돼?
곱해요.
곱해버리면 돼. 그러니까 이 호도법의 각이 훨씬 더 좀 편하다는 얘기지.
네.
오케이?
네.
자, 특히 반지름의 길이가 1이라고 쳐봐. 그러면은 만약에 이 호의 길이가 1.39야. 그럼 이 각은 1.39 라디안.
1.39 라디안.
얼마나 편하냐고. 오케이?
네.
특히 반지름의 이 길이가 1이면은, 반지름의 길이가 1이면은 결국 이 호의 길이가 각의 크기랑 어때야 돼?
네. 같아야 돼.
같아야 된다 이게. 그럼 반원.
180.
이 각은 호도법으로 말하라고.
아, 호도법으로 말하면 얼마예요?
호도법 하고 있잖아. 몇 라디안이냐고.
180.
아, 좀 전에 개새끼야, 네가 반지름의 길이가 1일 때는
아, 2파이네. 2파이 라디안.
반원이라고.
아, 파이.
반지름의 길이가 1일 때는 호의 길이가 각이라며, 네가 네 입으로.
예, 예. 파이, 파이, 파이.
그러니까 이 호의 길이는 원의 반이니까 파이잖아. 근데 이걸 우리가 쓰는 방법 몇 도 몇 도가 60분법이거든.
네. 네.
60분법에 말하면 180도가 된다고. 그러니까 180도하고 파이 라디안은 어떤 거야?
네. 같아요.
같은 거야. 오케이?
네.
이게 호도법이야.
오, 오케이.
자, 그렇다면은 서로서로 바꿔 쓸 수도 알아야 되거든.
네.
180도가 파이 라디안이었지?
네.
60도는?
3분의 파이 라디안.
30도는?
6분의 파이 라디안.
45도는?
4분의 파이 라디안. 아, 예. 어? 아, 4 맞구나.
90도는?
2분의 파이 라디안.
360도는?
2 파이 라디안.
이런 식으로 바뀌어진다는 얘기지.
네.
알겠냐고.
네.
설명을 넓이까지 해버리자. 그 뒤에 넓이가 나오는데,
일반각을 호도법으로 나타내긴 않아요.
자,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이런 건 안 하나요?
지금 했잖아.
응.
아, 일반각?
네.
아, 일반각은 좀 있다.
이렇게. 이건 영상인데?
아니, 일반각 쓸 줄 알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봐봐.
네. 네.
이거 하자. 이 각을 세타라고 할 때, 응?
네.
이 세타를 일반각으로 표현하래. 근데 이 각이 50도라고 쳐.
네.
그럼 세타는 360도 곱하기 n 플러스 50도잖아.
360 곱하기 n 플러스 50. 네.
50도잖아.
네.
됐어?
네.
근데 이걸 호도법으로 표현하는 얘기는 파이로 고치라는 얘기야. 360도는 2파이 곱하기 n 플러스 50도는, 자, 180도가 파이면은 1도는
2파이. 네. 파이분의 180, 아, 180분의 파이.
180분의 파이가 50개 있는 거야.
네. 그럼 180분의 5.
18분의 5파이.
네.
이런 식으로 바꾸란 얘기야.
네.
그럼 일반각을 호도법으로 나타내는 거 그건 별거 아니고요.
네. 네.
자, 넓이.
자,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방법이 뭐 있지?
두 가지.
일단 이걸 x도 60분법이라고 한다면은 반지름을 r이라고 한다면
네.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분의 x도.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도분의 x지. 오케이?
호의 길이를 2분의 1 rl.
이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한다면은 왜 2분의 1 r L이 나왔는지 알아?
네.
설명해봐.
이제 파이 r 제곱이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2r이랑 같은 거잖아요.
응. 안 해. 됐어, 패스.
<laughs>
아, 이거 설명해야 돼? 계속 해봐.
네? 이거잖아요.
응?
근데 이때 2파이 r 곱하기 2파이 r 곱하기 360분의 x가 이제 호의 길이니까 호의 길이가 l이기 때문에 짜라란.
아이씨, 그렇게 설명하면 딴 사람 알아듣기가 편하냐, 개새끼야. 그렇게 설명하면. 아이씨.
선생님 설명해 주세요.
아이, 개새끼가, 씨. 얘를 살짝 조작을 할 거야.
네.
없던 2를 곱해.
네.
말이 안 되지, 그치? 2분의 1을 곱해놔야지, 맞지?
네. 네.
응? R 제곱은 R 곱하기 R이잖아?
네.
곱하기 360도분의 X지?
네.
자, 이 식하고 이 식은 어떤 거야?
같아요.
같은 식이지? 근데 다 곱하기니까 위치를 살짝 바꿔볼게. 2분의 1, 요 R을 좀 앞에다 쓸게.
네.
요 사이로. 그럼 R 되겠고 2파이 R 곱하기 360도분의 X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얘는 다 똑같은 거야.
네.
이걸 이렇게 살펴보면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거야.
네.
2파이 R이 원의 둘레야.
네.
원의 둘레에다가 360도분의 X를 곱했으니까 결국 이거 구하는 거지.
네.
2파이 R 곱하기 360분의 X, 그치?
네.
그러니까 이게 L로 바뀐다고.
네.
그래서 2분의 1 R, L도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 식인 거지.
R. 네.
오케이?
네.
내가 뭐하고 있는 거야? 이거 R이고 세타야.
그림이 점점.
됐어? 응? 그림이 너무 막 나가나?
네. <laughs>
에이씨. 됐냐?
네.
이 세타는 호도법의 각이야.
네.
이 호의 길이를 L이라고 할게.
네.
자, L을 구하는 건 R 세타였지.
네. 네?
아까 맨 처음에 한 거잖아. 호도법 설명할 때.
네.
다시 해줘.
아니요. 기억났어요.
넓이는 이거로 구하면 되겠지?
2분의 1 R제곱 세타.
2분의 1 R L로.
네.
그지?
네.
근데 L은 R 세타니까 이걸 여기다 대입해서 2분의 1 R R 세타니까 R 제곱 세타.
L 제곱.
이것도 넓이, 이것도 넓이 구하는 식이지.
네.
오케이?
네.
부채꼴이 있대.
네.
둘레는 반지름 더하기 반지름 더하기 호가 둘레야.
네.
이 둘레를 L로 일정하게 했을 때,
둘레를 L로 일정하겠어요?
예를 들어서 하자. 12로 할게.
네.
둘레가 12인 부채꼴을 만드는 거야.
네.
그때 넓이가 최대일 때를 구하래.
네.
오케이?
네.
그럼 이 둘레가 10이잖아.
네.
반지름 뭔지 모르니까 R, R이라고 할 거야. 그럼 여기는 12-2R이라고 쓸 수가 있어.
R 세타. 아, 네.
됐어?
그쵸. 예.
그럼 둘레가 10이잖아.
네.
근데 넓이를 구하는 식은 2분의 1 곱하기 R 곱하기 L로 할 거거든.
R. 네.
L이 호의 길이잖아.
네.
이게 12-2R이지.
네.
이게 넓이 구하는 식이야.
네.
그럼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R제곱 플러스 6R 나와.
네.
됐어?
네.
위로 볼록한 이차함수지?
네.
R이 뭐일 때 최대야?
R이 3일 때.
3일 때. R이 3일 때란 얘기는 여기 3일 때란 얘기야. 여기가 3이면 여기도, 여기는 얼마일까?
네. 3. 6.
6 나와. 각은 2라디안.
2 라디안.
각의 크기가 2일 때
음.
넓이가 최대야. 즉 둘레가 정해져 있다면은 무조건 각을 2라디안으로 만들면은,
음. 네. 아, 무조건이에요?
해볼까? 자, 공식화하는 방법은 뭐야?
여러 번 해보면 되겠죠.
공식화하는 방법은 둘레를 미지수로 두고 풀면 되는 거잖아.
그쵸.
L로 잡아.
네.
알았어? 그럼 이 길이는, 이 길이는
L 빼기 R.
L-2R이지.
네.
자, 써보자. 2분의 1 R 곱하기 L-2R이야.
2분의 1 CR.
됐어?
네.
그럼 곱해주면 마이너스 R제곱 플러스 2분의 1 LR이야. 됐어?
네.
위로 볼록하지?
네.
꼭지점의 R좌표는 마이너스 2a분의 2분의 1 L이야.
아, 4.
됐어?
네.
근데 이거는 어차피 플러스로 바뀌고요. 여기가 이거 오는 거잖아.
네.
결국 정리해주면 4분의 1 L이야.
4분의 1. 네.
이것이 의미하는 거는 반지름은 L을 4로 나누자는 얘기지.
네.
그러니까 이 둘레의 4분의 1이 이 반지름이 된다는 얘기야.
네.
그러니까 둘레가 10이면은 반지름이 뭐가 돼버리면 돼?
아, 6. 아, 3.
3, 쉽게 4로 나눠줘니까 호가 6인 거고.
<laughs> 네.
그러니까 이 각은 무조건 뭐가 될 수밖에 없다? 2라디안이 될 수밖에 없다는 스토리야.
오.
알았어?
네.
기억해두면 나중에 문제 나오면 바로 직답이야.
네.